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의 마태복음 팔 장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교독해서 한 절씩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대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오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에 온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복된 날로 우리 주님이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나타내신 세 가지 치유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병 환자를 고치신 일, 그리고 백부장의 하인의 중풍병을 고치신 일, 그리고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신 일, 이렇게 세, 세 가지 예수님의 치유 사건을 연속해서 오늘 팔 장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물론 이 사건들이 연속해서 일어난 것은 아니었겠죠. 지금 팔 장 일 절에 보시면 산에서 내려오셔서 나병 환자를 고치셨고요. 또 두 번째 백부장의 그 하인의 중풍을 고치실 때는 가버나움으로 이동하셔서 고치셨거든요. 이 사건은 조금은 어느 정도의 시간적인 갭도 있고 연속해서 일어난 사건은 아닐 가능성이 더 많은데도 마태는 의도적으로 이 산상수훈 말씀 이후에 이 사건들을 모아서 바로 이 뒤에 우리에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왜 이 사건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을까요? 십칠 절 말씀에 그 힌트가 있는데요. 방금 읽었던 십칠 절을 다시 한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지금 오랜만에 이런 패턴이 다시 반복되고 있는 게 보이십니까? 우리가 이 장과 삼 장에서 계속해서 사 장에서 이런 패턴들을 확인했었는데 기억이 나십니까? 마태의 어떤 패턴이죠? 구약을 인용하는 거죠. 자, 산상수훈 오 장부터 칠 장까지는 그런 내용들이 없었습니다. 예수님 말씀이 오롯이 이제 선포되는 그런, 어, 대목이었기 때문에 팔 장에서 또다시 이 대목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말씀을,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 말씀을 어떻게 해요? 이루려 하심이더라. 이런 대목들을 또 반복하고 있는데, 지금 이 마태가 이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염두해둔 독자가 누구였죠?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자기의 동족이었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것을 깨닫고 믿기를 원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깨닫고 그 앞에 나오기를 원했던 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팔 장에 기록하고 있는 이 세 가지 치유 사건에 담겨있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자, 병든 자들을 고치시며 괴로운 인생들에게 새로운 삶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거죠. 그러니까 구약에 뭐 여러 가지 숫자의 의미들이 있지만 삼, 칠, 십, 십이 이런 숫자들이 다 완전수거든요. 세 가지 사건으로 보여주고 있는 이유도 예수님이 이루시는 그 치유의 능력, 병을 고치시는 능력, 완전히 어떤 삶의 문제들을 해결하시고 괴로운 인생들에게 새로운 삶의 소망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나타내고 보여주는 세 번을 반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모든 죄의 문제까지도 해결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마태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또 예수님의 가르치신 말씀을 보여주었는가 하면 그 예수님이 또 이루시는 놀라운 능력과 치유와 새로운 삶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있는 마태인데, 이 부분은 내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기도에 관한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오늘 세 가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도에 관한 예수님의 가르침, 오늘 마태의 가르침, 이런 것들인데요. 우리 기도가 주로 어떤 것들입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것들을 놓고서 간구합니까? 처음에는 나 자신을 위한 간청과 간구로부터 시작하죠. 우리 자신의 문제입니다. 뭐 내 삶의 문제이거나 우리 가정의 문제이거나 우리 자녀들의 문제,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의 기도가 시작하잖아요. 하지만 우리 신앙이 조금 더 성숙하면 우리의 기도가 어디로 나아갑니까? 내 삶의 영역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는, 다른 지체들을 돌아보는 중보기도의 영역까지, 그죠? 그런 자리까지 우리가 나아가잖아요. 그런데 이처럼 다른 이들을 위해서 중보할 뿐 아니라 더 믿음이 깊어지면 또 어떤 자리로 나아갈까요? 이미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내가 기도하기도 전에 먼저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리로 우리 믿음이 나아가는 거죠. 우리 기도가 나를 위한 것, 내 문제에 국한되어 있던 것에서 조금 더 자라면 중보기도, 다른 이들을 위한 기도로 나아가지만 거기서 멈추지 않고 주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면, 그죠? 부르짖지 않았는데도, 간구하지 않았는데도, 그죠? 생각만 가졌는데도 우리의 속 생각을 다, 중심을 다 아시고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만나며 그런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을 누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첫 번째 나병 환자를 보시면 이 사람은 어떻습니까? 자기 자신이 직접 문제를 들고서 주님께 나옵니다. 자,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이 사람은 말 그대로 자기의 질병의 문제를 안고서 예수님께 나왔죠. 그죠? 예수님께서 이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시면서 깨끗하게 해주시는데요. 예수님께서 직접 그 환자의 몸에 손을 대십니다. 그를 고쳐주십니다. 구약의 나병 환자는 부정한 사람이었습니다. 나병 환자는 공동체는 들어오지 못했고요. 따로 떨어져 살아야 했고요. 나병 환자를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혹시라도 지나갈 일이 생기면 부정하다, 부정하다, 입술을 가리면서 그러면서 지나가야 했을 정도로 어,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가까이 하지 못하는, 왜냐하면 그 부정한 사람과 접촉을 하게 되면 접촉한 사람도 부정해지기 때문에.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몸에 손을 대고 계시죠. 이 사람의 몸에 손을 대면 이 사람도, 예수님도 부정해지게 되는데 예수님께 손을 대시죠. 왜요?
예수님은 그 부정함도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보이시는 거죠. 지금 나병 환자가 들어올 때 아마 어, 사람들은 다 피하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아마 이 나병 환자는 몰래 들어왔을 것입니다. 무리들 가운데 수많은 무리가 지금 예수님께 몰려와서 예수님 병 고치는 능력도 보고 내 문제도 해결함을 받고 그러려고 예수님께 찾아오고 있는데 그 사이로 비집고 들어올 때 얼마나 많이 부딪혔겠습니까? 아마 목숨을 걸고서 예수님은 아주 큰 위험 부담을 안고 어, 돌팔매질을 당하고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면서 예수님께 찾아왔는데 예수님께서 손을 대시며 낫게 해주시는 그런 장면을 오늘 마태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 모든 질병을 고치시는데 그 부정함까지도 깨끗하게 하시는 그런 예수님이심을 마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또 한 가지가 자기의 문제를 끌어안고 예수님께 나오는 모습. 내 문제를 가지고서 예수님께 나아갈 때 고쳐주시는 예수님 모습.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 등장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백부장이죠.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아멘. 여러분, 이 경우는 어떻습니까? 자기 문제가 아니죠? 그죠? 지금 하인의 중풍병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이 당시 백부장은 로마의 군대, 그 백부장을 얘기하겠죠? 로마 식민 지배 당시에 로마의 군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인은요, 아마 유대인이었겠죠? 그런 유대인 하인을 위해서 간청하는 그런 백부장인데요. 사실 그러니까 계층이 다릅니다. 신분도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백부장은 이렇게 백 명의 부하들을 거느리고 있는 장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권세와 힘과 그런 것들을 가진 그런 로마인이었고요. 그리고 유대인 종, 그러니까 어쩌면 가진 것이 없어서 이렇게 돈을 빌렸다 갚지 못하고 자기 몸을 팔아야 됐던 사람일 수도 있겠고, 그죠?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는 로마의 그 집에 들어가서 종생활을 해야 할 정도로 그렇게 어려움 가운데 그런 하인인데도 불구하고 이 백부장이 그 하인을 위해서 간구하고 있는, 예수께 나와서 고쳐달라고 요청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요청에 대해서도 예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가셔서 고쳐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하지만 이 백부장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굳이 먼 길을 가지 않으셔도 말씀만 하셔도 낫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신도 군대 상관을 모시고 있고 명령을 받는 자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명령만 하셔도 이 하인이 나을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이 무엇입니까? 십 절 말씀해 보시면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예수님께서 많이 칭찬해 주시죠? 이 이방인을 아주 크게 칭찬해 주십니다. 그렇죠? 십삼 절에 또 보시면 그 즉시로, 그죠? 그 즉시로 그 하인이 낫게 되는 이런 치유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첫 번째와 두 번째 기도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 기도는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내 문제를 알고서 기도하는 거죠. 사실은 여기서부터 우리의 믿음이 출발하는 거잖아요. 많은 경우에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이 아니면 조금 나이가 이렇게 조금 지긋하게 드시거나 중년의 때가 되어서 예수님을 만나는 대부분 이런 문제들이잖아요. 그냥 예수님을 만나지는 않습니다. 그냥 믿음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우리 삶에 찾아오는 여러 문제들을 가지고서 의지할 대상을 찾다가 그러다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인생의 주인이신 주님 앞에 돌아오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지 않습니다. 내 삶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것, 이것도 너무나 중요한 일이죠. 필요합니다. 이 문제를 끌어안고 내가 해결하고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문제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알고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 여기서부터 우리의 믿음이 출발하는 거죠. 하지만 믿음이 여기서 멈추면 안 된다는 거죠. 어떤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까? 내 삶의 문제만 아니라 내 삶의 경계를 넘어서서 다른 이들을 돌아보는 믿음까지, 그렇죠? 다른 지체들을 섬기는 그 자리까지, 믿음이 연약하고 조금은 어린 그런 성도들을 섬기며 품어내는 그런 자리까지 나아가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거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문제만 아니라 다른 이들의 문제도, 어쩌면 계층이 다르고 신분도 다르고 어쩌면 나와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중보하는 그런 자리로 나아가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끝이 아니죠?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그 다음 단계가 무엇입니까? 자, 십사 절과 십오 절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아멘. 세 번째 기도가 무엇입니까? 지금 베드로의 장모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베드로의 장모가 고쳐달라고 요청했던 게 아닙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우리 집에 좀 와달라고 요청했던 장면도 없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그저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으로 찾아가셨고, 그리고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을 앓으며 누워있는 것을 보셨다. 그리고 그의 손을 만지시며 고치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베드로가 예수님을 불렀기 때문에, 예수님께 요청했기 때문에 가셨을 수도 있습니다. 우연히 예수님이 가셨는데 장모가 열병에 누워있고 고쳐달라고 또 베드로가 요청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고치시는 일일 수도 있지만, 하지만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데까지가 어떤 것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정보가 어떤 것들입니까? 그런 내용은 하나도 없죠. 그저 예수님께서 찾아가셨다, 고쳐주셨다, 이 이야기만 하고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기도의 세 번째 단계는 말하지 않아도 주님이 이미 알고 계시는 거죠. 간청하지 않아도 이미 다 아시고 미리 앞서 행하시는 그런 주님이심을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필요한 것들을 다 아시고 채우시는 선하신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가 이런 성숙한 기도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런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 가운데 나아가는, 친밀한 사귐 가운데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쩌면 부르짖고 간구해야 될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렇죠? 더 나아가 우리 지체들을, 우리 성도들을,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간구해야 할 기도의 제목들도 있죠. 그러나 더 깊은 자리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 속으로 들어갈 때 우리 속마음을, 우리 중심을 다 아시고 입으로 다 내뱉지 않아도 우리의 생각도, 그렇죠? 우리 마음의 고민도 무거운 짐도 다 아시는 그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고, 그런 하나님 앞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멘.